네, 안녕하세요. 우리투자연구소입니다. 자, 현재 시간 2022년 1월 3일, 오후 한 4시 정도 지금 되고 있는데요. 오늘 22년도 그 주식시장 하는 첫날이에요. 네, 첫날인데 오늘 특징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로보티즈라는 종목이고요. 오늘 로보티즈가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은 하루였어요. 자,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서비스 로봇 솔루션 및 로봇 부품을 연구 개발, 생산 및 판매하는 기업이고요. 지난 27일에 메리어트 서울 타임스퀘어와 실내 자율주행 로봇 운영에 대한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호텔에 투입되는 제품은 로보티즈의 실내 자율주행 로봇 집개미로 한 달간 시범 운영을 거쳐서 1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호텔 딜리버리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국내 최고 호텔은 물론이고 의료기관과 오피스 등 다양한 다중 이용시설에도 집개미의 편리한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을 해줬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분석, 재무제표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어쨌든 이런 개발하고 하는 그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일단은 개발이 완료가 돼서 상용화 되기 전까지는 이제 매출이나 영업이익 부분이 조금 저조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지금 매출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부분은 아니에요, 아직까지. 더군다나 이제 2020년도에는 영업이익이 적자로 전환이 된 상태고요. 2021년도 1분기 때도 영업이익이 적자였는데 다행히 2분기, 3분기는 이제 흑자 전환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로봇 관련된 그 서비스가 이제 개발은 다 됐지만 실생활에 상용화가 되고 이제 매출이 실제로 일어나야지 로보티즈도 조금 더 추가적으로 재무제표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기술적으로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추세가 완전히 살아있어요. 그쵸? 그리고 역사적인 신고점, 요 저항 라인이었던 부분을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죠. 그쵸? 요 강력한 저항 라인을 뚫고 지지받고 추가 상승을 해줬는데, 오늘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관련된 그 이슈가 뉴스로 뜨면서 오늘 수급이 일로 몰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앞으로 이제 로보티즈 향후 어떻게 대응을 해줘야 되냐 라는 관점에서 바라보면, 추가로 지금 이 부분에서 신규로 매수에 들어가는 거는 조금 위치적으로 좀 부담스러운 위치예요. 그렇죠? 부담스러운 위치긴 한데, 얘가 만약에 뭐 이번 주 중으로 이렇게 추가 상승을 하다가 뭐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조정이 들어온다 라고 하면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한번 이제 매수 포인트로 한번 잡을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판단이 들고요. 만약에 이 밑에서 매수 들어가신 분들이라고 하면 아직 추세가 지금 꺾이지 않았잖아요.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빳빳하게 이렇게 상승 추세에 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면서 분할 매도로 접근하는 관점으로 바라보시면은 최대한의 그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분할 매도로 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여기 지금 따라붙기는 조금, 그쵸? 아무래도 조금 불편한 상황이고, 여기 이렇게 조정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한번 단기적인 관점으로 매수 포인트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바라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좀 크게 상승했던 종목들을 보면, 그쵸? 덱스트란 종목이 있죠. 이것도 역사적으로, 그쵸? 신고가를 돌파하는 이런 상한가가 나왔었어요. 그쵸? 요렇게. 근데 그 다음날 이렇게 조정을 했죠. 조정을 했고 밑으로 며칠 이렇게 횡보를 했다가 다시 추가 상승을 해줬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만약에 그냥 쭉 올라간다고 하면 그건 어쩔 수 없죠. 그걸 따라 붙기는 조금 애매하잖아요. 기존에 그거는 매수를 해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인 거고, 신규로 요거를 매수 포인트로 관점으로 바라보는 분들은 아까 안내해드린 대로 이런 덱스트 같은 그런 조정의 흐름, 그쵸? 조정의 흐름을 보여줄 때 그때 한번 매수 포인트를 잡아보는 전략으로 가져가면 좋을 것으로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로보티즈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고, 거래대금도 지금 오늘 2,950억 거의 3,000억 가까이 터졌기 때문에 시장의 중심주로서 오늘 역할을 해줬습니다. 자, 로보티즈 좀 더 차분한 관점으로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